기상일호가 관측한 진도 부근 사고 해역의 날씨입니다. 현재 흐린 날씨 보이고 있고요. 시정은 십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입니다. 수온은 십일 점 오 도로 조금 차갑습니다. 현재 바람은 초속 칠 점 칠 미터로 약간 강하게 불고 있고요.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칠 미터로 낮게 일고 있습니다. 징조기에 들어섰죠. 여기에 밤부터는 비까지 내리면서 구조 작업을 하기에는 좋지 않은 날씨 예상됩니다. 오전에는 영 점 오에서 일 미터로 바다의 물결 낮게 일겠지만 점차 높아지면서 오후에는 최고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풍속은 오후부터 강해져 초속 구에서 십사 미터로 불겠습니다. 오늘 조류가 가장 약해지는 정조 시각은 세 번 있는데요. 앞으로는 열두 시 오 분과 저녁 여섯 시 이십일 분 두 번 남았습니다. 기상속보였습니다.